안녕하세요. 저는 소주물 안산고잔점 운영하고 있는 전재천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별내점 소주물을 운영하고 있는 임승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소주물 위례 신도시점을 운영하고 있는 장병용이라고 합니다.
일단 제가 먹어봤을 때 너무 맛있었고요. 일단 뭐 평수 제한도 없었고 인테리어 비용도 합리적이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뭐 크게 비용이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서 차리게 됐습니다.
고깃집 많잖아요. 근데 흔한 고깃집보다는 특별한 고깃집이 없을까 생각하던 중에 소주물을 알게 되었는데 고민 끝에 업종 변경을 제가 선택을 했는데요. 너무 하길 잘했더라고요. 주위의 반응도 좋고 아, 내 선택이 맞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러니까 저는 이제 창업을 사실 처음이에요. 창업이 처음인데 오픈할 때 사실 처음이니까 뭐 아는 게 한 개도 없었어요. 뭐 예를 들어 인테리어 업체 어떻게 해야 될지, 뭐 배치 어떻게 해야 될지, 그러니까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문성을 갖고 계셔가지고 기분 좋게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다른 음식점을 운영을 해봤지만 일이 많이 어렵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하게 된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태블릿 PC나 이런 걸로 주문을 받다 보니까 이제 인건비 절감도 좀 할 수 있고, 고기도 이제 저희가 직접 구워주지 않다 보니까 좀 더 많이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.
고깃집은 솔직히 육부장님들이 있어서 인건비도 많이 나가는데 소주물을 선택한 이유가 제가 스스로 조금만 좀 배우면 쉽게 썰 수 있고 여성들도 쉽게 육부장 필요 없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재고 관리적인 측면이 조금 쉬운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고기 자체가 뭐 원팩으로 오기도 하고, 가장 제가 결정적으로 느꼈던 거는 지난 이제 설날 때 이제 직원들은 쉬더라도 저는 이제 가게를 운영하고 싶은 좀 욕심이 있었는데, 제 와이프가 이제 주방 쪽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하루 배우고 한 것 같아요. 네, 하루 배우고 메인을 했어요. 어떤 그런 조리의 간편성이나 어떤 대체 인원에 대한 부담은 좀 많이 적었다라고 결론적으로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제 생각은 음식이 기본적으로 맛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음식이 맛이 없으면 아무리 광고를 하거나 인테리어를 뭐 삐까번쩍하게 해놓는다고 한들 한번 왔다가 끝인데, 저희는 실제로 음식이 맛이 있어서, 보통 고깃집에서 순두부찌개가 잘 안 나가잖아요. 근데 제가 먹어봐도 맛있고 손님들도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.
한국인이라면은 솔직히 마늘 좋아하잖아요. 그 마늘이 엄청 듬뿍 올려져 있는 비주얼에다가 맛 또한 항상 똑같은 맛을 유지하니까 손님들이 한 번 오시고 두 번 오시고 또 재차 또 손님들도 모시고 와서 제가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.
저희가 어쨌든 죽염고기로 들어오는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고기 질이나 어쨌든 맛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. 제가 처음에 이제 창업하기 전에 고기를 먹었을 때 저도 느꼈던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운데 올라간 소스가 있어요. 원형 소스가 있는데 그 소스가 상당히 매력적인 맛이었고 분명히 생각나는 맛이라서, 그리고 이제 주문 즉시 들어오자마자 버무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아마 손님들한테는 좀 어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일단 이 동네가 제 집 근처기도 해서 먼저 여기다 차리긴 했는데 또 열심히 해서 좋은 자리가 좀 많이 보이거든요. 제 눈에는. 얼른 들어가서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네요.
매장 운영을 지금까지 잘 해왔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2025년도에 우수 매장으로 꼭 뽑히고 싶어서 좀 더 좋은 서비스, 그다음에 매출 또한 또 플러스 되는 그런 매장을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그때 일매출이 조금 운이 좋게도 오픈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뭐 한 740대 정도 매출을 이제 했었는데, 뭐 목표로서 본다라면 저는 일매출을 1,000만 원을 달성을 해보고자 하는 게 제 목표가 되고요. 그러려면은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장사가 안 되면 돈을 벌 수가 없잖아요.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일단 저희 거는 기본적으로 맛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만 하시면 안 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원가율이나 마진율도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느껴서 좋은 선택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되게 많죠. 브랜드 많은데 창업을 할 때는 정말 내가 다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쉬워야 되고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차별성 있는 브랜드를 꼭 선택하셔야 되고요. 쉽고 어렵지 않은 소주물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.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.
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겠죠. 근데 무엇보다도 저는 소주물이라는 브랜드 자체는 경쟁력이 있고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본사와 이제 점주와의 관계가 있는데 그런 관계가 원만하지 못한 상황이 되면은 그것만큼 불편한 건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현재까지 경험해 본 바에 따르면은 기존에 뭐 북촌 손만두나 이런 브랜드를 운영했던 본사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떤 점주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런 불편한 관계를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라는 건 제가 느꼈던 부분이라서 그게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. 저는 얼마 전에도 실제로 손님이 와가지고 관심 있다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. 그래서 제가 명함 드리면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셔라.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겠다. 뭐 할 수 있다라는 게 제가 솔직한 제 생각인 것 같습니다. 네. 소주물 화이팅!
소주물 화이팅!
소주물 화이팅!